자, 이번 시간에는 그 학습지 그 4쪽의 8번 문제 보게 되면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k가 0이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가질 때 정수 k의 최대값과 최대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으로 답을 쓰시오라고 하는데요. 어찌됐건 정수 k의 최대값이야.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위에 있는 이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kx 플러스 k는 0이 있는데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할 수 있어야 된다고. 어떻게 되냐? 여기 두 개씩 끊어봐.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지. 쟤네들을 x제곱으로 묶어주면 x제곱에 x 마이너스 1 이게 되겠지? 여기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을 x제곱으로 묶게 되면은 x제곱 그러면 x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것은 뭘로 묶어주느냐? 공통적으로다가 마이너스 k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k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k로 묶어줘. 마이너스 k 하면은 자, 얘를 마이너스 k로 묶어주면 x가 남을 것이고, 자, 플러스 k를 마이너스 k로 묶어줬기 때문에 부등호방이 부호가 바뀌면서 마이너스 1은 0 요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여기도 x-1이 곱해져 있고 여기도 x-1이 곱해져 있잖아. 그러면 공통적으로 곱해져 있는 x-1을 묶게 되면 얘가 x-1 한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k는 0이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문제를 다시 보니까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이라고 했어. 그러면 근이라고 하는 것은 오른쪽이 0이니까 왼쪽도 0이 되게끔 하는 x값을 찾는 거라고 했지. 그러면 봐봐. 얘가 0이 되면 되거나 아니면 얘가 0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0인 거야. 그러면 x-1이 0이 되기 위해서는 x는 1이 되겠네. 그리고 여기서는 얘가 0이 되기 위해서는 x제곱은 k 이게 될 거 아니야. 그런데 x는 1이다? 1이라고 하는 건 실수야. 그럼 따라서 여기서 하나의 실근이 나오는 거야. 얘가 실근이야. 그러면 허근은 어디서 나와야 되냐? 여기서 나와야 돼. 여기서. 즉 제곱이 사라지면서 반대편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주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가 되는데 두 개의 허근이 돼야 된다고 했지? 허근. 아, 그럼 허근이 되기 위해서는 루트 안에 들어있는 이 k가 음수면 되겠네. 그래야지만 i가 될 거 아니야. 허근이 되기 위해서는. 따라서 k는 0보다 작은 음수여야만 된다. 그치? 그러면 k는 0보다 작은 음수여야만 돼. 근데 k가 정수래 또. 그리고 그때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0보다 작은 수 중에서 정수라고 했지, 그지? 0은 포함이 안 된단 말이야. 0보다 작은 정수 중에서 최대 가장 큰 수는 마이너스 2 되겠지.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1 이게 됩니다. 됐지? 그 다음에 9번을 봅시다. 9번을 보게 되면 방정식 x세제곱 더하기 1은 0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요것도 이거 좀 우리가 앞에서 설명할 때 보면 이런 게 있었지. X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라고 했을 때, 저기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가 되지. 이랬을 때 우리는 얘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라고 했고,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자. 즉 x값 하나가 오메가인 거야. 그러면 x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하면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은 0이 되는 거고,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넘겨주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은 1이라는 거 하나 얻어내고, 그 다음에 한 허근이 오메가, 즉 한 허근이 오메가면 다른 한 근은 다른 즉 x값은 오메가 바, 즉 얘와 얘가 켤레복소수 관계가 되는 거라고. 켤레복소수 관계. 그러면은 여기서는 실근이 하나 나왔어. 그럼 여기서 두 개의 허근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 여기서 두 개의 허근. 그래서 여기에서의 두 근이 하나는 오메가고 하나는 오메가 바가 되는 거라고. 즉 오메가의 켤레복소수를 오메가 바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한 것은 마이너스 x제곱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두 근의 곱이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자 x제곱의 계수분의 상수항 1 이게 되는 거라고. 되니? 그래서 이걸 가지고 또 뭐 변형을 하게 되면, 자 봐. 그리고 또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여기다 x 대신에 오메가 또 대입해줘. 여기다 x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해주게 되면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 이게 되는 거거든. 그랬을 때 봐봐. 얘를 넘겨주고 얘를 넘겨봐. 여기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1이잖아. 근데 마이너스 1 넘기면 오메가 플러스 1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되겠고, 오메가 플러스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오메가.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얘를 대입해 주는 거야. 대입하게 되면 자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는 0이 될 거고, 얘를 넘겨. 그러면 오메가의 제곱은 오메가의 켤레복소수와 똑같다. 뭐 이런 것들을 얻어낼 수가 있다고.
이것도 얻어낼 수가 있고 뭐 이런 것들. 이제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것들을 딱딱 구할 수 있는 그런 좀 응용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근데 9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얘가 마이너스 1이 아니라 플러스 1인 거잖아. 그러면 방금 했던 것들 요걸 가지고 한번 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뭐 좀 쉽진 않을 거야. 내가 헷갈려갖고. 근데 어찌되었건 자, 이 방정식 x세제곱 더하기 1은 0이라고 하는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어. 그리고 그것의 오메가 바라고 하는 것은 그것의 켤레복소수래. 그러면 봐보자. 일단은 x세제곱 더하기 1은 0인 거잖아. 근데 이것의 한 허근이 오메가이기 때문에 x 대신에 오메가를 대입하면 오메가의 세제곱 플러스 1은 0이 되겠고 여기 플러스 1을 우변으로 넘기게 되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요거 하나 얻어냈고 그 다음에 요 x세제곱 더하기 2를 인수분해해봐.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x세제곱 더하기 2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런데 오른쪽이 0이니까 왼쪽도 0이 돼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얘가 0이 돼야 돼. 근데 얘가 0이 되기 위해서는 x는 마이너스 1. 근데 마이너스 1은 실수잖아. 그러면 허근인 오메가와 오메가 바는 어디서 나온 거냐? 여기서 나온 거야, 얘들. 그러니까 요 2차식 x제곱 마이너스 x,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이것의 두 근이 하나는 오메가가 되고 또 하나는 오메가 바가 되는 거야. x값 하나가 이거고 x값 하나가 이거가 되는 거고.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을 더해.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한 것은 자, 마이너스 x제곱의 계수분의 x의 계수. 아, 그럼 플러스 2 되겠네. 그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곱한 것은 x제곱의 계수분의 상수항이니까 1. 이게 될 거라고. <clears throat> 됐나요? 그리고 일단 요거 가지고 저 문제를 한번 봅시다. 필요한 것들이 뭐 뭔지. 일단 1번은 간단하게 구했네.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더한 게 1이래. 즉 얘 분자가 1인 거고 분모는 오메가와 오메가 바를 곱한 건데 그게 1인 거야. 그럼 따라서 1분의 1이니까 정답은 1이 되겠네. 1번의 답은 1이 되겠지. 그 다음에 2번을 볼 건데 2번은 <coughs> 분모가 1 오메가고 이쪽은 1 오메가 바잖아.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뭐 해줘야겠어? 통분해줘야 되겠지. 그럼 얘를 통분하게 되면 그대로 곱해. 즉 1 오메가와 1 오메가 바를 곱해. 그러면 얘가 x자로 곱해주겠지. 그럼 얘가 이렇게 곱하니까 1 오메가 바에다가 플러스 얘가 이렇게 곱하니까 1 오메가. 그런 다음에 분모를 정리해주면 자, 1과 2를 곱하니까 1, 1과 마이너스 오메가 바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바, 그리고 마이너스 오메가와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가 될 거고, 자, 여기 1과 2를 곱하니까 2에다가 <coughs> 마이너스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그럼 마이너스를 묶으면 얘가 결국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로 쓸 수 있겠지? 그러면 봐, 여기도 이제 묶어주자. 마이너스로다가. 그러면 1 마이너스 얘를 묶어주면 얘를 먼저 써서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분의, 아이고 오메가 이렇게 되겠지. 얘도 마저 써줘야 되고, 분자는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가 1, 즉 얘가 1인 거고 얘도 1이네. 그러면 1 빼기 1 하니까 얘는 사라지고 분모는 1이 되겠고 얘가 1이야. 그럼 2에서 1 빼니까 1. 아, 얘도 1이네. 1번도 1이고 2번도 1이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1번과 2번은 다 1이 됩니다.